로미 이리 와봐. 로미 앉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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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로미야. 자, 안녕하세요. 타로나 가족입니다. 오늘은 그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아, 나은아, 너 잠깐 가 있을까? 손 기본적인 교육 중에 손 주는 교육, 이거 좀 제일 쉬운 편에 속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손 교육 어떻게 시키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로미 앉아. 앉아. 로미 앉아. 자, 아니야, 기다려. 자, 일단은 먼저 저희 애들은 할 줄 아는데, 사료나 뭐 간식 같은 게 좀 필요해요. 그래서 일단 사료를 이렇게 손에 한 몇 알 정도 얹이고 이제 냄새를 한번 맡게 하세요. 자, 그 다음에 딱 쥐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은 아이한테 이렇게 하면 처음에 이렇게 코로 맡을 거예요. 근데 이제 하다 보면은 아이가 달라고 이제 손을 뻗쳐요. 그때 손이라는 명령을 같이 주시면 돼요. 오케이, 보셨죠? 자, 오케이, 이렇게 줘요. 그러면은 그때 손 하고 해주시면 돼요. 자, 로미야. 오케이, 손. 오케이, 잘했어. 손. 네, 이렇게요. 손. 아유, 잘했어, 타프. 나은이도 손. 네, 이렇게.
로미야. 네, 이렇게 간단히 손 영상을 찍어봤고요. 저희 애들 묘기 보여드릴게요. 자, 로미야 차렷! 로미 차렷! 기다려. 아예 잘했어요. 아예 잘했어요. 로미 차렷! 기다려. 아유 잘했어. 아유 잘했어요. 아유. 자, 타프 앉아. 오케이, 잘했어. 타프 엎드려. 엎드려. 아유, 나은이도 엎드렸어. 아, 빵 아직 아니야. 자, 다시 일로와. 타프 일어서. 타프 일어서. 오케이, 잘했어. 자, 나은이는 나와주시고 같이 안 해도 돼요. 자, 타프 돌아. 돌아. 아이 잘했어. 타프 이리 와. 자, 타프야. <laughs> 로미 너 일로 와. 타프 돌아. 아이 잘했어. 타프 빵! 빵! 타프 하이파이. 아이 잘했어요.